안녕하세요, 방정남입니다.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름하면 다들 바다로 놀러갑니다. 특히나 해운대, 광안리 바다로 많이들 갑니다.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그래서 그런지 바닷가 근처로 새로운 레지던스나 오피스텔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Tell myself it's fine to
그 중에서도 복층 구조, 단층 구조가 있는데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finally feels like home.
복층이 단층에 비해 예쁘고 넓고 로망이 있는데 단지 그것뿐일까요? 최근 대두되고 있는 층간소음이나 다른 부분들을 한번 비교해볼까 합니다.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먼저 소음에서 건축법의 소음 방지를 위한 층간 바닥 충격음 차단 구조 기준을 보면 완충재는 이십 밀리미터, 경량기포 콘크리트는 사십 밀리미터 이상 해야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오피스텔 단층과 복층으로 적용법이 다를까 했는데 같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변에 실제로 복층에서 거주하시는 분들 경험담으로는 소음이 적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복층을 지을 때 단층보다 일에서 이 미터 이상씩은 더 높게 지어 층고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하나의 층이 더 있는 것도 층간소음 차단에 영향을 줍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단층과의 차이로 복층 구조가 층간소음이 더 적다고 합니다. 더구나 요즘은 오피스텔을 에어비앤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동남아나 유럽에서 가격이 저렴한 숙소에서 머물러 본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알 겁니다. 만약 위층에 에어비앤비로 운영 중이면 외국인들이 조용히만 머물지 않을 겁니다. 특히나 대학교 때 자취해보신 분들이라면 더 잘알 겁니다. 외국인들이 상식 이상으로 시끄럽다는 사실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물론 복층이라도 단층에 비해 층간소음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것이지 없지는 않습니다. 층간소음의 가장 큰 영향은 위층에 어떤 사람이 사느냐이니 어느 정도는 운에 맡겨야 합니다. 하지만 단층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의 복층의 계단이 상대적으로 다른 계단에 비해 가파릅니다.
그래서 저같이 고소공포증이 있거나 아이들은 복층이 불편하고 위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경사가 심한 계단을 오르기 힘든 분들은 오히려 평평한 단층이 좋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복층과 단층 구조에 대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단층과 복층을 선택하실 때 층간소음과 가파른 계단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해운대와 광안리 바닷가에 대해서 비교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